안녕하세요. 미래정원의 일상입니다. 오늘은요, 알보 몬스테라 데리고 왔습니다. 집에 몇 개의 화분이 있는데 그 중에서 훌쩍 키가 큰 알보 몬스테라를 보여드리기 위함도 있고 너무 가늘어요. 튼실하게 통통하지 못한 그런 느낌의 알보 몬스테라를 오늘 커팅을 해서 다시 물에 꽂아두고, 아니면 뿌리가 있는 줄기는 그대로 심어도 되지만 일단 어, 이러저러한 모습들을 여러분들에게 자르면서 보여드리고 계속 그 알보 몬스테라를 가까이에서 지켜봐온 모습을 어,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알보 몬스테라는 이 하얀 무늬가 특징적이죠. 하얀 무늬, 그리고 찢어진 잎, 찢잎이라고 하고, 반이 하얀색으로 되어 있는 이 할프 무늬, 그다음 이렇게 잎 자체가 하얀색이 산반처럼 펼쳐 있는 산반 무늬라고도 하는데, 제가 오늘 여기 커팅을 하기 위해서 가져온 알보 몬스테라는 그렇게 흰색 무늬가 많지 않아요. 커팅을 했을 때 무늬가 없는 부분의 줄기를 잘라서 뿌리를 내리고 삽목을 하다 보면 간혹 그런 형태로 그 잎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줄기가 가지고 있는 특성을 잎으로 그대로 내어주면서 커가는 알보 몬스테라인 것 같습니다. 흰색이 많이 나오지 않아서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삼 번 무늬가 조금씩 펼쳐져 있는 게 보이긴 해요. 어, 삼 번 무늬가 이렇게 보이는 것도 있는데, 어, 제가 겨울 동안 거의 손을 대지 않다 보니까 이 기근이라는 뿌리가 함께 어, 엄청 길어지고 뭔가 정신없는 모습으로 되어 있어요. 이 모습을 좀 가깝게 잡으면 몬스테라 커팅하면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커팅 가위가 있긴 한데 저는 어, 일반 칼을 가지고 왔어요. 깨끗한 칼. 알보 몬스테라를 자르기 위해서 일부러 산 칼인데 그렇게 크지 않는 칼이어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는 몬스테라인데 지금 미들, 그러니까 중간 줄기를 제가 잘라서 뿌리 기근이 밑에가 나거든요. 뿌리 기근이 여기가 있어요. 이 뿌리는 흙으로 들어가서 생육을 하고 있죠. 보통 새 순이 나는 위치는 뿌리의 반대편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 뿌리에서 하나를 잘라서 뿌리를 내리고 이거를 난 뿌리를 이쪽 방향으로 해서 심으면 요 위에서 이렇게 이제 새 순이 하나가 나와서 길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크게 되는 거죠. 근데 키를 좀 낮추고 싶다, 살을 좀 찌우고 싶다 그러면 좀 웃자란 듯한 몬스테라는 자르고 아래서부터 다시 한번 키우고 싶다 그러면 중간 이 정도에서 마디 하나, 둘, 세 개 정도 남기고 어, 네 개째에서 잘라도 되고 요 세 개에서 이렇게 잘라도 돼요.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자르게 되면 첫 번째 마디는 너무 땅하고 가깝고 두 번째 마디, 세 번째 마디 여기서 자르면 중간쯤에 자르게 되면 뿌리가 여기가 지금 나왔죠. 기근이 여기가 있으니까 이 반대편에서 새순이 나와서 이렇게 이제 올라갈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키웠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자를 거예요. 여기서. 여기서 자라서 이 마디 마디를 다 잘라낼 겁니다. 한번 보실게요. 제가 뿌리 정리를 해주지 않았더니 기근들이 이렇게 자유분방하게 이렇게 자라났습니다. 몬스테라 뿌리가 기근이 이렇게 길었을 때 이렇게 모아가면서 같이 키를 올리시는 게 깔끔하고 예뻐요. 근데 저는 지금 정리를 안 했으니까 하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눌게요. 사실 여기에서 자르고 싶지만 음, 너무 가까워서 <laughs> 혹시나 하는 마음에 마디 두 개 남기고 여기에 이렇게 자를게요. 중간쯤에 여기 잘라서 나머지를 가지고 자르면서 어, 얘기를 나눌게요. 여기 자를게요. 이렇게. <gasps> 와, 잘랐습니다. 여기 잘랐는데 지금 여기가 떨어지지 않아요. 왜냐? 뿌리가 떨어지지 않아요. 위에 줄기에서 나온 길다란 기근들이 요 아래 화분으로 내려가서 뿌리가 땅에 들어갔어요. 화분으로 들어간 뿌리는 그냥 여기서 이렇게 잘라버릴게요. 이렇게 잘랐잖아요. 여기쯤에서 순이 나요. 순이 나면 이제 이 방향으로 나오게 되면서 커 올라가겠죠. 화분의 스타일대로 키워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두면 새로운 잎이 예쁘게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이거는 이렇게 길어요. 그리고 뿌리도 기근도 많이 나와 있어서 좀 지저분하게 보이죠. 뿌리가 있는 부분은 사실은 바로 잘라서 화분에 심어도 되는데 적응을 시키고 싶기도 해서 요거는 뿌리를 좀 짧게 잘라서 물속에 얼마간 일주일 정도, 이 주 정도 넣어놨다가 끝에서 뿌리가 하얗게 다시 한번 보이거든요. 하얗게 한번 보일 때 그때는 이제 새 뿌리가 나오기 시작하고 있구나 라는 걸 보여주기 때문에 여기도 이렇게 마디가, 마디가 상당히 이렇게 구간이 넓죠. 전체적으로 잎이 푸르러요. 알보 몬스타의 흰색 무늬가 많이 없는 점이 좀 안타까운 점이긴 하지만 그래도 잎이 상당히 꽤 나오면서 흰색 잎 무늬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보이는 흰색 잎하고는 전혀 차원이 다른 분위기로 올라오고 있죠. 옆에 아이는 이대로 심어놔도, 이대로 큰 화분으로 지금 바로 심어놔도 계속 이 예쁜 산반의 하프의 모습이 나오는 몬스테라가 될 것 같아요. 여기 뒤에도 여기도 하나 가져왔는데 여기도 무늬가 상당히 예쁘죠. 귀하게 다루고 있는 몬스테라 알보입니다. 이 원래 제일 윗부분을 top이라고 하는데 여기가 이제 계속 순이 나오고 있는 top이기 때문에 제가 가운데 잘라볼게요. 그냥 상처 없이 단면으로 잘랐어요. 비스듬하게 잘라도 되지만 그냥 저는 이렇게 잘랐어요. top을 잘라냈으면 top은 모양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이제 남아있는 이 줄기는 미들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뿌리가 기근들이 이렇게 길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미 이 줄기들은 잘라서 그대로 화분에 심어도 됩니다. 그런데 저는 잘라서 이 뿌리를 좀 짧게 해서 짧게 잘라서 물에 한 이 주 정도는 두려고 해요. 이 주 정도 두면 이 뿌리 끝에서 또 하얗게 되면서 새 뿌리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물의 환경에서 안정감을 느끼게 한 다음에 화분으로 옮겨도 좋을 것 같아서, 그리고 지금 이 많은 아이들을 제가 화분으로 옮길 수도 없어요. <laughs> 그래서 물속에서 뿌리 내리는 걸 새로운 뿌리를 조금 받아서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옮기지 못하더라도 물속에 계속 두면 뿌리는 성장을 하더라고요. 흙에서보다는 물이 더 느리게 성장하지만 그래도 뭐 죽지 않고 안정감 있게 물에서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불안하다면 물에 꽂아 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뿌리 두 개만 남기고, 이거 심으실 때는 나중에 이렇게 이렇게 됐을 때 제가 지금 물에 넣을 거거든요. 이렇게 물에 짧은 뿌리는 그대로 두지만 여기 길어지면서 막 구부러지고 한 뿌리도 있어요. 그거 위에 이렇게 이 정도 어, 뿌리 남기고 이 정도 뿌리 남기고 물에 그냥 넣어두시면 돼요. 지금 여기 이렇게 잘랐잖아요. 그럼 뿌리가 지금 여기 밑에서 두 개가 나왔어요. 여기 새순이 나올 자리는 뿌리가 있는 반대편이거나 우측에 옆에 보면 이렇게 꿈틀거리는 살짝 도톰한 곳이 보여요. 거기에서 새 순이 나오게 되는 구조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또 커 올라가죠. 이렇게 해서 잘라서 뿌리가 또 이렇게 길어요. 또 이렇게 긴 뿌리는 그러면 여기에서 끝에서 흰색 뿌리가 또 이렇게 예쁘게 나옵니다. 지금까지 마이크가 잘 들어가지 않았었네요. 여기 줄기를 보니까 이 기근이 하나같이 반듯하고 예쁘지 않아요. 너무 길게 그대로 두니까 두 개로 벌어지면서 난 기근들도 보이고, 그러니까 내려오면서 꺾어진 기근들도 보이는데, 이렇게 키워가시면서는 기근들 여기서 이렇게 해서 정리해서 살짝 이렇게 고정을 시켜가면서 키워내시는 것도 예쁠 것 같아요. 이 몬스테라를 보시면 줄기에 따라서 앞으로 새롭게 나올 아이들이, 이세들이 결정이 되는데, 이렇게 찐잎이 되어 있는 몬스테라고 하얀 산반이 약간 보이잖아요. 이제 찐잎이 나오고 찐잎 다음에 그냥 잎이 나오면서 흰색 모양이 계속해서 번갈아 가면서 더 나올 수도 있고 또 안 나오는 녹색 잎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전체적으로 푸른 줄기가 많이 보인다 그러면 그 아이들은 앞으로도 푸른 잎이 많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 아이들은 보니까 그렇게 흰색 잎이 지금 당장 많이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유감스럽지만 <laughs> 많이 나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요것도 하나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요거 한번 실험 한번 해볼까요? 마디는 긴데 기근은 있어요. 근데 기근 위에서 이 하나 순이 나올 것 같아요. 물컵에 꽂아둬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뿌리만 물에 닿게 해놨어요. 이렇게도 하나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심으시면 돼요. 지금 어차피 뿌리가 나 있으니까 뿌리가 여기서 났고 여기서 새순이 올라올 거예요. 여기 지금 V자기 보이시죠? 여기, 여기 안에서 어, 새순이 올라올 거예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찐잎이 언제 나올지 모르겠어. 거의 푸른 잎인데 흰색이 옆에 살짝 뿌려져 있거든요. 영상에서는 보이지 않으실 수 있어요. 지금 여기에 흰색이 뿌려져 있는데 짠! 무섭지 않아요. 처음에는 어디에서 잘라야 되나 되게 무서웠었는데 딱 이 줄기에서 순이 날 거예요. 아니면 이렇게 두 개를 일단 둬볼까요? 저는 이 아이는 어떻게 할까요? 두 개를 한번 심어볼까? 마디 두 개를 한번 살려보죠. 제가 한번 살려볼게요. 여기서 순이 날 것 같거든요. V자로 되어 있는데 이 V자에 여기 자른 면 어, 미들에서 두 마디를 잘랐고요. 각각의 이 기근들이 세 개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위에 기근은 이렇게 내려서 물만 살짝 대주려고 하고, 이렇게 물꽂이 <laughs> 지금 화병에 꽂아 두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길게 윗부분은 그냥 뿌리만 물에 닿게 하고 아랫부분을 어, 내려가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지금 두 마디짜리도 넣었고, 탑 자른 거 수형이 어떻게 날까 가장 궁금한 두 종류긴 한데, 지금 마디 두 개 자른 거랑 탑에서 자른 거 이렇게 물에 넣어 두었습니다. 그 아랫부분을 까맣게 처리해서 어둡게 해서 뿌리를 내리게 하는 방법이 있긴 한데요. 저는 그냥 편하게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햇볕에 그대로 내고 있어요. 밝게 이렇게 두고 있어요. 일주일이나 이주일 상간에 기존 뿌리라면 제일 아래에서 하얀 부분이 볼록하게 튀어나올 수 있고요. 어, 아까 탑 같은 경우에서는 이렇게 점같이 생긴 부분에서 이제 뿌리가 나오는 겁니다. 탑에서는 벌써 이 안에서 계속 새 잎들이 나오기 때문에 예쁘게 커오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너무 가늘게 커가고 있는 몬스테라를 마디마디마다 잘라서 이렇게 물꽂이 다시 한번 넣었고요. 기존 뿌리는 그대로 두었습니다. 어, 새 잎을 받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어, 곧 조만간 이렇게 작은 화분에 지금 심어져 있는 몬스테라도 대형 화분으로 옮기는 작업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때까지 영상 기다려 주시고요. 따스한 봄날 맞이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